살이 많고 답답한 무쌍이
비대칭인 부분을 교정하면
광대뼈가 튀어나와서 너무 스트레스예요.
떨려.
지금부터 가상성형 시뮬레이션을 시작합니다. 시뮬레이션 결과를 확인하시겠습니까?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와,
아니, 너무 괜찮은데요? 눈이 진짜 확실히 또렷해진 것 같아요.
광대뼈 수술로 얼굴 라인 교정, 눈밑 지방 재배치로 인상 개선.
<laughs> 되게 자연스럽다. 연예인 같아요. <laughs>
제가 딱 원했던 스타일인 것 같아요.
빨리 수술하고 싶어요.
다른 버전의 시뮬레이션 결과도 확인하시겠습니까? 가상 부작용 시뮬레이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쌍꺼풀 수술 부작용으로 부종 및 염증 발생, 코 수술 부작용으로 코끝 괴사, 눈밑 지방 재배치 부작용으로 광대뼈 수술 부작용으로 입술 필러 부작용으로 뼈 주위 염증 발생.
이건 너무
성형수술 부작용은 17% 확률로 발생합니다. 성형을 진행하시겠습니까?
너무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이런 사진이 나올 줄 몰라가지고.
무조건 예뻐질 거라고 생각을 했지 부작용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
부작용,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부작용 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유일 플랫폼 바비톡. 성형수술은 시뮬레이션이 아닙니다. 성형 전 부작용까지 꼼꼼하게. 바비톡.